매년 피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풍수해. 숙소를 위해 꼭 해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반드시 알아둬야 할 행동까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의 든든한 파트너 야놀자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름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성수기라는 설렘도 잠시, 매년 돌아오는 기록적인 장마와 태풍으로 걱정하는 사장님들이 많으시죠? TV를 켤 때마다 침수됐거나 외벽이 뜯어지거나 간판이 떨어지거나 주차장 천장이 내려앉은 케이스들을 접하는데요. 특히나 최근엔 10월 중순까지도 가을 장마가 지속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서 우리 숙소도 풍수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거란 불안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엔 우리 숙소의 풍수해 피해에 대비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과 꼭 알아두셔야 할 행동 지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수해란 태풍이나 저기압에 의해 일어나는 강풍, 호우, 해일, 파랑 등이 겹쳐서 발생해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복합재해를 말합니다. 나아가 폭풍과 강수로 인한 산사태, 홍수의 위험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어마무시한 풍수해 노력만으로 100% 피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을 준비했습니다. 야놀자 by 인슈로보 소상공인 풍수해보험 지원사업. 야놀자가 제휴점 간 상생을 위해 주식회사 인슈로보와 함께 추진하는 무료 지원 사업으로 가입하시면 태풍, 홍수, 호우, 강풍, 풍랑, 해일뿐만 아니라 대설, 지진 등의 자연재해로부터도 숙소재산 피해를 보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험 금액은 1원도 내실 필요가 없고요. 그야말로 파격적. 대신 가입 대상 조건은 있습니다. 야놀자 광고 상품을 일정 금액 이상 이용 중인 제휴점이어야 하고 관계법률상 소상공인으로 규정돼 있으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한다면 바로 신청하세요. 지금부터 사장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보장 금액과 추가 혜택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장 금액은 최대 4천만 원까지, 이중 시설과 인테리어에 3천만 원, 재고자산에 1천만 원을 지원해드립니다. 다만 손해액 중 자기부담금 20만 원은 별도인 점은 꼭 체크해 주시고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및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으셔야 할 경우에 대출금리 0.1% 우대 적용해드리고, 지역신용보증재단 신용보증서 발급 시 수수료 인하, 신용보증서 보증비율 상향, 5천만 원 이하 보증 시 신용보증심사 우대도 해드립니다. 보험 개시는 가입일로부터 바로 적용됩니다. 보장기간은 가입 완료된 시점부터 1년 동안 유효하고 이후 보험은 자동 종료됩니다. 단 해당 보장기간은 회사 정책 및 보험사와의 제휴 변경 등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으며 이럴 경우 별도 안내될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당장 신청하시고 싶다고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URL을 클릭해 주시고 인슈로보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 이외 기타 문의는 마찬가지로 더보기란에 인슈로보 담당자 연락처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풍수해보험 들어두시면 어깨 한쪽이 그나마 든든한 느낌이실 겁니다. 끝으로 지켜주시면 좋은 대비행동 지침 빠르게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집중호우, 태풍 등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여주세요. 침수 방지 시설을 사전에 설치, 점검해주세요. 물마개뿐만 아니라 옥내 역지변, 수중펌프 같은 시설도 미리미리 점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빗물받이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덮개와 주변 쓰레기를 치워주시고요. 비가 많이 올 때는 숙소 주변에 쓰레기 배출을 삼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도로 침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비상시 대피할 장소와 비상연락망을 미리 정해놓고 침수 피해가 우려될 때는 빠르게 대피 후 119에 신고해주세요. 사장님들 모두 올해도 풍수해 피해 없이 숙소 운영하시기 바라면서 야놀자가 준비한 무료 지원 사업 어떠셨나요? 영세 제휴점에게 보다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번 상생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앞으로도 제휴점과의 동반 성장을 위한 다양한 상생 방안을 지속적으로 모색, ESG 경영을 적극 실천하는 야놀자가 되도록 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